여러분 그 캠프파이어 버프도 그렇고 나중에 혹시나 어? 이거 뭐야? 아, 선생님, 아니 이건 이 골칸 진짜 좀 아니지 않나요? 아니 <laughs> 속속속최 장난해? 와 진짜 씨 어이가 없네. 어이가 없어. 아니 어떻게 이런 골카가 와 축축. 여러분들 예? 배 아픈 거 아니라고 그렇게 놀리기 있기? <laughs> 아씨 환장하겠네 진짜. 진짜 자수 줘야 되나 이거. <laughs> 아니 해체죠. 아니 근데 4유효예요. 4유효. 무려 4유효. <laughs> 아, 세라샵 바뀌었다면서요. 우와! 적응한대. 물론 적응하는데 시간 당연히 걸리겠지. 뭐야? 아, 골드로 파는구나. 하나하나를 이벤트로. 오, 좀 이뻐졌네요. 근데 이게 좀 더 신식 같긴 해. 근데 이뻐졌는 건 이뻐진 건데 모바일스럽긴 하네요, 솔직히. 그쵸? 이뻐진 건 이뻐지고 깔끔해진 거긴 한데 모바일스럽기도 하네요. 이게 던파가 약간 모바일스러워지고 있는 것 같아. 아닌가? 우리가 모바일 게임이 익숙해져서 그런 건가? 아닌데. <laughs> 그렇지 않나요? 물론 깔끔해지고 이뻐졌으니까 어쨌든 상향 조정된 건 맞긴 한데 <laughs> 살짝의 이질감도 들긴 합니다. 적응해야죠 뭐. 어쨌든 바뀌었으니까 적응해야죠. 어쩌겠습니까? 우린 유저인데. <laughs> 여러분 근데 이거는 저만의 착각일 수도 있는데요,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껴지는지 혹시 지금 이제 던파가 원래 내가 알던 던파를 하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크게 스트레스 없이 파밍과 성장을 하면서 성장이라는 시스템이 새로 생겼지만 딱히 이질감 없이 불편함 없이 하고 있는 약간 우리들이 늘 하던 던파로 돌아오는 느낌이랄까? 지난 3년간 너무 고통받아서 제가 이 느낌이 드는 걸까요? <laughs> 이제 그나마 좀 알던 던파가 된 느낌이에요, 솔직히. 그러니까 3년 동안 너무 최악이었어서 이 정도만 돼도 행복해하는 우리들이 뭔가 안타까우면서 안쓰러우면서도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되는 건지 복잡 미묘한 감정이네요.
제국조차 잡지 못한 레지스탕스 이런 곳에서 멈출
<laughs> 어쨌든 좋은 게 좋은 거잖아. 한잔해. 그래 그래. 오, 대성공 나이스. 294%. <laughs> 와 진짜 요즘 성장 너무 재밌고. 여러분들 최대로 저렇게 대성공 뜬 거 몇 퍼예요? 저는 방금이 최대입니다. 와, 대성공 314%. 바로 최대치 갱신. 좋아요. 성장의 재미. 어? <laughs> 나 진짜 5캐릭밖에 안 남았다. 5캐릭이면 한 판당 3분 쳐도 15분. 진짜 딱 10시 전에 끝나네요. 오, 뭐야! 축하드립니다. 아니, 딥다 반지가 조금 아쉽긴 한데 <laughs> 하필. <laughs> 그래도 축하드립니다. 파편 안 하면 뭐 항아리 까던가 두 개 모아서, 아니면 초월해도 되고, 초월은 좀 아까우니까 그냥 순미기로 해도 되고, 어쨌든 미기 좋습니다. 좋아요. 저런 득템의 재미가 있어야죠. 제가 지금 방송한 지가 저기 나와있죠. 4시간 반 정도 했는데 저때 동안 숙제한 이력이 어둑섬 18캐릭 중에 10캐릭 했고요. 100회 상급 던전은 12캐릭 했고요. 이면경계는 18캐릭 했습니다. <laughs> 와, 진짜 미쳤다, 미쳤어. 나머지 숙제들은 천천히 일주일 동안 하면 되고요. 자, 그럼 이제 항아리 개봉해봐야겠죠. 18개. 미기가 과연 몇 개가 뜰까? 안 뜰 수도 있겠죠. 제발. 안 떠도 근데 여기 안에 무조건 균형의 중재자처럼 2유효 이상 뜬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체크! 아, 저번부터 블루파이어링한테 내가 뭐 있나? 일단은 옵션이, 아, 내 채널로 가자. 이명규의 채널 말고 마계 7채널로 떴냐? 아, 유효를 볼 필요도 없고. 에이, 아까보라. 쓰는 사람은 쓰던데. 1, 2, 4 옵션 있으니까 3 옵션에 넣어가지고 쓰는 사람이, 얘는 보류해줄까? 혹시 모르니까. 이렇게 유효가 뜰 수도 있잖아요, 그죠? 세 번째 항아리 갑니다. 짜잔. 아, 오! 아가 아니잖아. 잠깐만, 여기에 75제 넣으면 끝 아닙니까? <laughs> 미기급까진 아닌데 미스트기 어? 같은 정도는 되네요. 좋습니다. 네 번째 갑니다. 네 번째는 과연 미스트기어가? 아, 미스트기어는 진짜 잘 안 뜨네요. 근데 78레벨인 게 좋긴 합니다. 이렇게 유니크 2개, rare 15개, uncommon 30개. 좋아요. 다섯 번째 항아리 갑니다. 미스트기어 봉인된. 감사합니다. 아, 이거는 이제 유효가 잘 안 뜨네 또. 자연스럽게 여섯 번째 항아리가 봉인된으로. 딥다 슈트는 각성기 아니면 쓰지를 않죠. 바로 자연스럽게 해체. 일곱 번째 항아리는 봉인된이 뜨긴 뜨나? 어? 장난해? 옵션도 이제 좋은 거 안 뜨고 큰일 났네. 여덟 번째 항아리도 봉인되니. 숨마팔은 볼 것도 없지. 어휴. <laughs> 아홉 번째 항아리는 봉인된 눌러주시죠 이제. 딥다슈즈 장난하나. 대망의 10번째. 두구두구두구두두. 잠깐만, 2, 3유효도 이제 안 뜨는 것 같은데? 제발 이번에는 내 클래스는 그래도 유효가 좀 있지 않을까? 아, 이건 진짜 많이 애매하네. 그냥 해체하자. 12번째 항아리. 제발 12지신이요. 이런 거 뜨면 유효가 있기는 한 것 같기도 한데 최종 데미지 5 뜨면 덧나니? 근데 법성이라 마스크 쓰죠. 13번째 항아리 들어갑니다. 봉인된 봉인된 봉인된. 글러 먹었나봐요. <laughs> 유효한 옵션도 안 뜨고 다 해체하고 있고 난리 났다 난리 났어. 에라 그냥 해체하자. 아무 생각 없이 해체하면은 미기가 뜰지 않아. 그지? 설마 하나도 미기 안 뜨려고 18개인데 아무리 독립시행이라지만 야마 딥다팔로 갈라 해도 이거는 조화로운 큐브 아니면 의미가 없잖아. 자, 이제 세 캐릭밖에 안 남았습니다. 어느덧 나에게 미기는 찾아오지 않는 에픽이란 말인가. 셔러럭 2 2 2 2 2 2. 찐막입니다. 뱀에야 할 수 있잖아. 내 본캐 뱀에, 우리 뱀에, 곧 높을 예정인 뱀에. 그래도 미기 하나쯤은 보고 가도 되잖니? 아오, 결국 하나도 안 떴네요. 미치겠다 진짜 씨. <laughs> 아오, 이놈의 독립시행. 어휴.
고생하셨어. 뭐야, 방금 불가침 본 것 같은데요? 나 은근히 여기서 불가침 좀 잘 먹는 것 같다. 의외로. 보호까지 나이스. 어깨? command 사용 100%. 저것만 딱 하면은 돈이 나가나? 암속성 강화가 340만, command 100% 255만. 그러면 안 팔려도 되니까 320만. <laughs> 좋아, 꽁돈 벌었다 생각하자.
A few moments later.
뭐야 이거? 어? 불가침 팔렸어요 아까 그거. <laughs> 그래 팔릴 수도 있다니깐요. 게이득. 아, 그니까 규율 말고 딴 거 찍으라고요. 아, 이거 찍으라고. 그니까 이거 다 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? <laughs> 되게 뭔가 구차하게 딜을 올리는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효율적이긴 하네. 그러면 이렇게 해볼까 진짜 그냥. 그러면? 하면서도 뭔가 좀 찝찝하네 이거. <laughs> 정상적인 방법이 맞는 것 같긴 한데 일부러 이렇게 그냥 놔둔 것 같은데 480대면 이런 짓 할 필요 없죠? <laughs> 임시방편이네. 나쁘지 않은데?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효율 보는 거면. 예, 됐다 얘는. 잠깐만, 뮤즈가 왜 저거 가고 있냐? <laughs> 잠깐만, 뮤즈가 왜 규율 가고 있나? <laughs> 아니 뭐지? 아, 뭔가 이상하더라. 오, 됐다. 3, 2 이렇게죠? 뭔가 이상하더라. 그래, 분명히 버퍼가 둘인데 왜 보호가 없을까? 그래, 뭔가 이상했어. 이렇게 찍어라 저렇게 찍어라 해가지고 뭐 귀찮게 시리 이랬는데 효과는 굉장했고 <laughs> 귀찮게가 아니었고 해야 됐었다. 딜이 얼마나 오르는 거예요 이러면. 와, 160억 정도 오른 것 같은데 방금? 뱀에도 거의 4천억 가까이 되잖아. 쿨감 10% 때문이야 이거는. 하나씩 횟수가 더 생기면서 딜이 어마어마하게 오르네요. 던담 사기치네 이거. 검색했을 때 딜이 2407억이었지만 2739억. <laughs> 여망도 1856억이었지만 2000억이 달성이 되고 2117억이었는데 2370억으로 됐고 거의 200억가량 올랐네요. 아니 바꾸는데 돈이 안 드니까 더 사기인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쿨감 효율이 어마어마하게 좋긴 하네요.